잠깐만 기다려줘, 아카자공. 내 걱정은 조금도 해주지 않는 거야? 나는 모두를 굉장히 걱정했다고. 소중한 동료니까 말이야. 누구 하나 빠지지 않았으면 하거든, 난. 안녕, 안녕. 이게 얼마만이야, 교코. 그건 새로 장만한 항아리야? 정말 예쁘네. 네가 준 항아리 여인의 목을 꽃꽂이에 장식해뒀어. 내 방에다가. 아, 맞다. 다음에 한번 우리 집에 놀러와. 응? 오, 와, 멋진 주먹인데? 전보다 조금은 더 강해졌으려나, 아카자공? 그게 정말입니까? <laughs> 그거 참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. 규타로는 제가 소개드린 자인 만큼 어떻게 사죄드려야 좋을까요? 누나를 후벼 파내드릴까요? <laughs> 그게 아니면 또 마음 아프게 그런 슬픈 말씀을 하시네요.
필요.
제가 당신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던 적이 있었던가요?